자, 안녕하세요. 2020년도 1회 2회 자, 이제 제어공학의 기출문제 해설을 드리겠습니다. 요번 2020년에도 변함없이 자, 제어 문제는 자, 우리 기존에 배웠던 내용을 그대로 10문제 중에 자, 8개 이상을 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신규로 나왔고 어떤 문제가 변형이 됐는지 자, 확인하면서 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61번 문제. 자, 특성방정식이 S3승, S3승에 플러스 2S 제곱 플러스 KS 플러스 10은 0이 있었죠. 자, 이럴 때 안정이 되긴 K 범위는 뭐냐 물어봤어요. 요거 우리 기존의 기출의 내용이죠. 그래서 얘도 우리가 그냥 기본적으로 알면 되는 문제네요. 모든 차수가 있어야 되고 모든 보 동일이니까 일단 이 K가 가져야 될 조건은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3차 함수에서는 자, 루스나 훌비스법으로 풀게 되면 요 가운데 두 개 곱한 상수, 즉 2K 빼기 자, 끝에 있는 상수가 바로 0보다 큰 조건이면 되겠죠. 그래서 1 곱하기 10 하면 10이 되니까 이게 0보다 크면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10을 넘기면 2K가 10이 돼서 자, 2하고 10하고 약분하면 K는 5가 되겠네요. 그러면 K가 0보다 크다고 하는 것은 기본 조건이고, 자, 여기서 5보다 더 크다 그러니까 5보다 더 큰 게 확실하겠죠. 그래서 교재에 있는 해설처럼 루스법으로 풀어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이 어떤 거냐면 거기에 루스법에서 1차 함수에서 2분의 2k-10 이거를 0보다 큰 거로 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값이 바로 5보다 큰 조건이니까 자, 답은 2번에 있게 되겠죠. 자, 문제 62번입니다. 자, 제어 시스템의 개력부 전달함수가 주어진 조건에 있을 때, 자, 다음 중 K가 0보다 큰 경우 근궤적의 점근선의 실수축과 이루는 각은 뭐냐 물어봤어요. 자, 요것도 우리가 알고 있던 기본 개념이죠. 왜? 자, 근궤적에서 점근선의 각도 세타는 극점수 빼기 0점수분의 자, 2K 플러스 1 곱하기 180도로 계산하시면 되겠죠. 이때 요 K는 0, 1, 2, 3, 4 넣는 상수고요. 그러면 자, 극점의 총 개수는 분모근이죠. 자, 4차 방정식이니까 바로 4개가 있겠네요. 4차식이니까. 그 다음에 분자는 자, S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1차식이니까 1개. 자, 거기다가 2K 플러스 1 곱하기 180도 해서 이 각이 나오는 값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러면 자, 먼저 K에다 0을 집어넣으면 3분의 1 곱하기 180도가 됐으니까 자, 각은 몇 도가 돼요? 60도가 되네요. 그러면 자, 60도가 먼저 있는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에 60도가 들어있는 건 2번밖에 없습니다. 자, 만약에 한 번을 더 넣어본다면 K에다 1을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 1을 집어넣게 되면 자, 좀 전에 예, 그렇죠. 60도라 그랬으니까 거기에 곱하기 3이 들어가겠죠. 그럼 세타는 180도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 63번입니다. 자, 63번도 우리가 알고 있던 Z변환과 라플라스의 관계의 기본형 문제네요. 자, Z변환 함수에서 Z 마이너스 지수 마이너스 3t에 3Z 있을 때, 자, 요 값이 라플라스의 변환 함수는 뭐냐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먼저 이 Z변환기에서 뭘 찾아야 돼요? 시간함수를 찾아야 되죠. 그러면 요 3은 붙어있는 상수니까 시간함수로 바꾸면 3이고, 자, 요 함수가 바로 시간함수죠. 그럼 시간함수니까 지수 마이너스 3t가 되네요. 그럼 요거를 다시 라플라스 하면, 자, 라플라스 하면 3은 붙어있는 상수고, 자, 지수, exponential을 라플라스 하면 마이너스 3t니까 s 플러스 3분의 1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자, 보기답에 s 플러스 3분의 3이 있으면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4번에 있습니다. 자, 요런 관계는 서로 대응 관계니까 자, 기본적으로 필기 공부할 때 자, 알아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 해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본형 문제가 나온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시면 되겠네요. 자, 2020년도에도 자, 우리의 기대에 부응하게 자, 그대로 10문제 중에 자, 기본 문제가 몇 문제나 나오는지 확인해 봤더니 자, 말씀드린 대로 8개 이상은 무조건 점수를 줬습니다. 자, 문제 64번입니다. 자, 그림 같은 제어 시스템의 전달함수는 뭐냐 물어봤어요. 요거 블록선도의 기본형이네요. 그죠? 그럼 블록선도 기본형이니까 여기 1, 자, 그 다음에 여기 2, 자, 그 다음에 피드백이 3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응답을 마이너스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피드백을 하고 있는데 마이너스로 하고 있죠? 근데 여기는 4네요. 자, 이렇게 피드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피드백 함수가 나오면 자, 전향 조건의 기본값에 1 마이너스의 폐루프 이득의 합. 그러면 폐루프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전달함수는 전향 조건의 합이니까 1 곱하기 2가 되고, 자, 1 마이너스에 자, 피드백 함수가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가 되고, 자, 요거 두 개 곱하면 뭐가 돼요? 2 곱하기 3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크게 요 자리에서 피드백하고 있는 거 페로프 이득을 확인해 봤더니 자, 1 곱하기 2 곱하기 4네요. 자, 그럼 분자는 2가 됐고요. 분모는 자, 8. 그쵸? 요거 더하면 자, 14, 15가 되겠네요. 그래서 15분의 2. 자, 답이 2번에 있습니다. 자, 요 64번도 여러분들이 자, 바로 여러분이 하시는 페로프 이득에 자, 기본 피드백의 전달함수만 알면 그냥 풀리는 문제였습니다. 자, 문제 65번. 자, 전달함수가 있을 때, 자, 그 전달함수가 7s분의 자, 2s 플러스 5가 있었다. 그럴 때 이 제어기는 어떤 제어기냐 물어봤어요. 그래서 먼저 어떻게 푸는지 확인하려고 보기를 봤더니 자, 1번의 비례 미분 제어기, 2번 적분 제어기, 3번 비례 적분 제어기, 4번 비례 적분 미분 제어기. 아, 그러면 자, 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자, 전달함수의 미분, 적분, 비례란 용어는 어디서 쓰는 용어죠? 자, GS는 KP의 1 플러스 자, 바로 TIS분의 1 플러스 TDS의 바로 기본형이네요. 제어 구성 요소에서. 그럴 때 요 전달함수는 PID 전달함수죠. 그래서 비례, 그 다음에 적분, 미분. 자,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의 형태가 이 틀에 어떻게 맞냐 이거죠. 그래서 이걸 정리해 봤더니 자, 7s분의 왜 7s는 공통분모니까 2s 플러스 7s분의 5라고 적을 수 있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 자, 7분의 지금 요거 2 약분되니까 자, 7분의 1을 밖으로 끄집어내 봅시다. 그럼 7분의 1을 밖으로 끄집어내면 1이 되고 자, 플러스에 자, 없던 2가 밖으로 나갔다는 생각을 정리하면 자, 요건 뭐가 되죠? 아, 그렇구나. 7분의 2가 나갔으니까 여기 뭐가 돼요? 그렇죠. 5분의 1 s분의 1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요거 다시 위로 올리고 여기에 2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죠? 2. 그러면 요거를 안으로 집어넣으면 요식이 되고 자, 요거를 다시 요 안에 집어넣으면 5는 위로 올라가고 자, 2끼리 약분되니까 원래식이 도로 나오겠죠? 자, 그래서 이 결과로 자, 바로 뭐예요? 비례. 그 다음에 이 모양은 자, 바로 적분이네요. 그죠? 적분. 그러면 비례 적분 값이었습니다. 그러면 비례 적분 제어기는 답이 3번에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요것도 여러분들이 자, 요 PID 전달함수만 알면 기본 점수를 줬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문제 66번입니다.
자, 문제 66번에 자, 단위 피드백 제어기에서 개루프 전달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자, 단위 계단 입력에 대한 정상 상태 편차는 얼마냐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자, 주어진 함수가 단위 계단에 대해서 뭐라 그랬어요? 그럼 단위 계단은 몇 연계? 영연계며, 자, 그때 이 값은 위치 편차 상수죠. 그래서 위치 편차입니다. 자, 그래서 위치 편차 개념이 되고, 자, 영연계에서는 자, LRR, 자, 편차를 구할 때 1 플러스 KP분의 1로 구하죠. 그때 요 편차 상수는 자, limit의 S에다가 0에 자, GS, HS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집어넣는 게 바로 단위 계단 함수입니다. 그런데 지금 주어진 함수는 몇 연계예요? 주어진 함수는 S에 S 플러스 1에 S 플러스 2분의 5니까 이 모양은 바로 1연계네요. 그죠? 자, 1연계는 속도함수입니다. 그러니까 형태가 틀리네요. 그죠? 그래서 자, 주어진 함수를 주어진 조건의 단위 계단에 넣어봐야 그 값은 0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쉽게 공부하는 방법은 자, 형이 서로 틀리면, 그렇죠. 형이 서로 틀리면 같은 형에서, 즉 같은 차원형에서 자, 우리가 편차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차원에서는 계산이 안 되죠. 그래서 이거를 증명하고자 교재 해설에 쭉 증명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자, 이 값은 0이 돼버리겠죠. 그래서 답이 1번입니다. 이것도 과년도 문제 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형태가 틀리면 서로 맞지 않는다는 거. 자, 문제 67번입니다. 67번은 자, 바로 이제 논리회로가 나왔기 때문에 그 논리회로 분석을 위해서 여기다가 그립시다. 자, 67번. 자, 그림과 같은 논리회로의 출력은 뭐냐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여기 A하고 B가 있고, 자, 여기에 다시 C가 연결되어 있으며, 자, 그 다음에 D와 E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F가 있죠. 자, 그러면 이 두 신호가 만나서 다시 OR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출력 시그널이 나가서 AND에 NOT이 들어있죠. 자, 그러면 요런 형태는 눈으로 계산하지 말고 요거는 11장 시퀀스에서 요런 형태를 우리가 이미 자, 연습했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요거 A, B를 자, 뭐라고요? 여기다 한글로 쓰면 아주 편해진다 그랬죠? 얘가 곱이고 얘도 곱이고 얘는 부정이네요. 자, 그 다음에 얘도 곱이고 얘도 부정이고 얘는 합의 기호고요. 얘는 부정기호고 얘는 뭐예요? 곱의 기호고 얘는 그렇죠. 바로 부정의 기호네요.
자, 요렇게 필기스럽게 내용을 정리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 요런 상태에서 A, B를 먼저 곱을 합니다. 자, 그런데 다시 새로운 입력이 발생하면서 C랑 다시 곱을 하래요. 그 식을 부정을 하니까 A, B, C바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A, B, C가 C바가 나간 상태에서 다시 또 다른 입력과 합을 하는데 어떤 합이냐? D하고 E를 먼저 곱을 하래요. 그거를 부정하면 D, E 바가 되겠죠. 자, 이거를 자, 다시 합을 하니까 A, B, C 바 더하기 D, E 바가 되겠네요. 예, 그러면 요 신호가 나온 상태에서 F라는 신호랑 다시 곱을 한 다음에 부정을 하래요. 예, 그거를 자, 밑에다 적으면 결과적으로 A, B, C 바 더하기 D의 전체 부정 바에 뭐 누구를 곱하는 거냐면 자, F를 곱하라 그랬어요. 자, 그런 다음에 위에 저 전체 부정을 하랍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정답인데 보기답은 요렇게 식을 정리한 게 없어요. 그럼 요거를 뭐 하라는 얘기예요? 드모르간법에 의해서 전체 부정을 개별, 개별 부정을 전체 부정화시키라는 얘기죠. 즉 A 곱하기 B의 전체 부정은 A바 플러스 B바로 바뀌고 A 플러스 B의 전체 부정은 A바 곱하기 B바로 바뀌는 원리를 이용해서 식을 정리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중부정은 긍정이니까 자, 요렇게 이중부정된 자리는 그대로 A, B, C가 될 거고요. 자, 더하기의 전체 부정은 곱하기가 된다 그랬으니까 자, 바로 더하기의 전체 부정은 곱하기가 될 거고요. 자, 여기다가 또 이중부정 자리가 있으니까 D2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곱하기의 부정이니까 곱하기의 전체 부정은 더하기로 바뀐다 그랬으니까 더하기로 바꾸고 나머지 하나 남았던 F-를 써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논리식 연습만 하면 기본적으로 점수를 맞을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문제 68번입니다. 자, 68번. 자, 그림 같은 신호 흐름도에 대해서 전달함수는 뭐냐 물어봤습니다. 자, 지금 그림을 보니까 요렇게 나온 상태에서 A, 여기도 A, A가 있고요. 자, 여기 피드백을 해서 B, 자, 여기도 피드백을 해서 B, 자, 여기도 피드백을 해서 B입니다. 바로 우리가 기존에 봤던 거에 변형된 신규 문제를 냈네요. 그러면 요 문제만 바로 지금 보시는 2020년 1월 1회 2회 시험에 자, 요 시험이 추가적으로 나왔다는 얘기죠. 바로 우리는 그동안 했던 게 요 부분이 없었어요. 요 부분이 없었는데 하나를 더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자, 메이슨 공식을 전체를 아느냐라는 문제로 냈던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자, 전향 조건은 바로 뭐가 돼요? AAA가 되고 피드백은 여기서도 피드백하고 피드백하고 피드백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메이슨 공식은 자, 바로 전향 조건에 1 빼기 폐루프 이득의 합. 그래서 전체 폐루프 이득의 합에 다 더하기 서로 이렇게 이웃하고 있으면 바로 뭐에 대한 조건이냐? 바로 다른 게 아니고 자, 서로 비접촉된 폐루프, 즉 비접촉 폐루프의 곱입니다. 자, 그거의 토탈 값이에요. 아, 이런 관계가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건 요 부분을 못 봤던 거예요. 그거를 요 문제를 통해서 냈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그대로 식을 다시 한번 적으면 전향 조건은 A 곱하기 A 곱하기 A니까 A 3승이 될 거고 자, 1 빼기에 폐루프가 되는 전체 합. 그러면 AB, AB, AB죠. 그러면 AB 더하기 AB 더하기 AB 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메이슨 공식에 의해서 더하기 자, 바로 서로 이웃하지 않는 거. 자, 폐루프는 맞는데 서로 이웃하지 않는 거. 그러면 자, 얘도 폐루프고 얘도 폐도인데 서로 비접촉이 되려면 요거 따로 요거 따로를 봐야 되겠죠. 아, 그래서 요렇게 서로 이웃하는 게 3개 이상 있으면 비접촉 관계를 구합니다. 그러면 자, 요 관계는 그거의 전체 곱의 합이라 그랬으니까, 곱이라 그랬으니까 요거 지울게요. 곱이라 그랬으니까 AB 곱하기 AB가 되겠네요. 그럼 요렇게 된 게 답이 되겠네요. 그럼 요거를 정리하면 자, 답이 2번에 있습니다. 자, 요거는 마이너스 3ab가 되고 요거는 a제곱 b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결과 나왔던 겁니다. 자, 문제 69번입니다. 자, 69번에 주어진 미분방정식의 표현에서 자, 시스템 A는 뭐냐 물어봐서 그럼 A의 생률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요거는 기존 관연도에서 충분히 연습을 했을 테니까 dt의 제곱에 d의 제곱에 ct 자, 플러스 5 dt분의 dct 플러스 3CD. 자, 그러면 A계수 행렬은 좌항만 보면 되죠. 그럴 때 A계수 행렬은 기본형이, 행렬 기본형이, 자, 2차 방정식이면 2행렬이니까 0, 1이 기본형이고요. 자, 바로 요 자리에 뭘 적어요? 0차수의 마이너스, 1차수의 마이너스로 제일 밑열에 기록하는 거죠. 그러면 자, 0차수 함수는 3이니까 요 3을 뭐로 넣어요? 마이너스 3으로 넣고, 그 다음에 1차수 함수는 5니까 자, 요 값을 마이너스 5 이렇게 넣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0차수부터 기록만 하면 됐습니다. 그러면 요런 형태가 자, 답이 3번에 있습니다. 요것도 상태 방정식의 기본형 연습했으면 점수를 득할 수 있는 내용이었죠. 자, 교재 해설은 좀 더 세세하게 원리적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그 원리적으로 자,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70번. 자, 안정한 제어 시스템에 대해서 보드 선도의 이득 요인은 뭐냐 그랬어요. 보드 선도 얘기 나왔네요. 이 보드 선도의 안정 조건은 자, 이득은 0데시벨로서 데시벨로 표시하고 위상곡선은 마이너스 180도 축 상부라 했었죠. 그러면 보드 선도는 마이너스 180도 축에 대해서 자, 데시벨의 크기는 데시벨의 즉 이득의 크기는 데시벨로 표시한다라고 되어 있는 게 답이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180도고 자, 이득은 데시벨이다라고 적혀 있는 자, 답이 4번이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도 기본형 내용이었습니다. 2020년도 1회 2회 시험은 자, 기출문제 해설을 통해서 알아본 결과 자, 기존 여러분들이 제어 공부만 조금만 해주셨으면 맞힐 수 있는 문제가 9개고 신규로 나온 게 한 문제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기출문제 해설이었으니까 자, 잘 보시고 많은 복습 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